오산봉에 쥐치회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. 한치튀김하고 쥐치회 먹겠습니다. 저는 여기 오면 이것만 먹으면 이거 동생들 주지도 않고 이거 제가 다 먹습니다. 동생들 이거 먹으면 혓바닥을 제가 때려보면 때려보라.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쥐치의 간입니다. 쥐치 간이에요, 간. 간 때문이야. 야, 전문가 간 때문이야 한번 해.
간 때문이야. 간 때문이야. 요거 먹으면 피로 회복 끝.
이게 제일 맛있어요. 다른 거는 그냥 잔반, 잔반. 쥐치간이 제일 맛있어요.
안삼 부려먹으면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야 죽인다 죽여.
경기도 왔어? 아니 저기 잠깐.
음. 아유, 맛있다.
야, 눈, 눈살 냄새, 눈살 냄새.
눈살, 눈하면서.
말고 나
어우, 진짜.
한치튀김입니다. 비록 냉동 한치튀김이지만 겁나게 맛있어 불어라.
목소리 톤이 너무 높아. 뭐 좋은 일 있...
여, 여기 여기 좀 비춰줘봐.
전라도란께
아, 전라도 행선지로 대, 딸게요.
아니 여기 좀 비춰줘봐.
어디 자 광고 좀 해.
동건아, 동건아, 이거 한치란다. 영화 촬영하려고 그러니까 힘들지? 서준아, 이거 한치란다.
한치튀김 맛있어요, 형님.
너 너가 서준이냐?
아, 예, 맛있어요.
너가 동건이고 넌 뭐냐?
네.
내, 저,
어.
빈이 형인 거. 빈이 형, 말이 뭐가 필요 있습니까? 아,
아. 아, 이러면 우리 현철이 형, 아유, 우리, 우리 현철 형도, 형님, 연말 잘 보내시고, 아.
아이,
아, 우리, 우리, 자,
서준아, 서준아, 하나 해. 서준아, 아유.
어, 장원이도 한, 한, 아, 우리 형도 나날이 사업 발전하시고, 우리 형님. 아.
아예.
아, 맛있어.
머리 났어요 머리 머리 났어 머리 나.
예, 우리 카- 카메라 보좌관도.
아 맛있다. 역시 한치는 맛있다.
맛있어, 형님.
서준아, 외국 갔다 오자면 고생했죠.
예? 아, 우리 형님도 보고 싶어 그래도 귀국 그, 아유.
동건아, 일, 일 마무리하려면 뭐 고생했죠.
아, 빈이 형님도 그냥 음, 정말 힘든 데서 참 이리 참석 저리 참석 일들 다 끝나고 고생했다 형님.
예, 말할 때마다 좀 어색, 어색한 건 좀 있습니다, 예. 저희는 알아주는데 남들은 알아주지 않아요. 이게 다 슬프긴 해지, 형님.
우리 그 이런 뭐 할 때는 그냥 우리 본 이름으로 부르자 서준아.
그래도 우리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뭐 세상 눈치요, 뭐, 뭐, 볼 필요 있어요, 형님.
동건아 맞지?
원빈, 동건이.
아, 서준이. 저 때만 보면 좀 좀, 좀, 좀 개인적으로 좀 기분이.
이게 서준이냐?
형님, 따이, 따이. 구독자 여러분, 연말 잘 보내세요. 맛있는 음식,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, 좋은 형제님들과 함께 잘 보내세요.
자, 동건이.
구, 구, 구태, 구태고라?
어 구독자
뭐, 뭐, 그 뭡니까?
조태괄.
여러분 연말 연시 잘 보내시고 내년에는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
조태구알. 아. 조태구알 해야 돼. 조태구알.
뭐?
조태구알 나 지금도 헷갈리고. 조, 조, 좋아요?
조떼 꼬알이 뭐?
좋아요, 댓글,
넌 패스. 원빈.
원, 원빈이에요.
구알?
머리 머리 혼자 깎다가 이제 좀 싫어가지고
조떼 꼬알?
좋아요, 댓글,
자 24년도 다사다난한 한 해.
알람.
저기 머시기도 했잖아.
구독 뭐지? 구독, 구독.
그런 거 하지 말고
구독 알람.
조떼 좋아요
25년은 더
좋아요,
댓글
많이 up되시길
댓글, 구독, 알람.
구독 알람
예, 조태구알.
I love you.
아 조떼 꼬알
조대꾸 알.
맞아. 조태구알 맞아. 좋아요, 댓글, 구독,
좋아요 댓글 구독
형,
알람.
알람
우리 이름들이 다 있어.
예.
본 이름들이.
아이고야, 먹어도 먹어도 그냥 반찬들이 한가득이네.
어제가 오고 오늘 안 왔구나. 내일은 못 온다고.
조림도 나와야 되는데 이거 언제 다 먹노?
어디 간다고? 라운딩 간대려나 깜던데?
구독자 여러분, 쥐치회, 이거 튀김, 이건 한치튀김,
그니까. 일단 이제 끝났을 건데.
마무리 된
이거 고구마 튀김. 아, 맛 좋아요. 여러분 맛있게 구경하세요.
친구 봉출하고 있었다 걔.
조용히 해, 영상 촬영.
홍추 형님 맛이 저 입사할 때 저 입사할 때 그 태사님
어.
여러분, 응, 응, 응.
커피 한 잔 먹으면 한 잔의 여유로 하는 겁니까? 이?
좀, 좀 편안하게. 어, 좋아.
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도 마무리는 잘하고 계신가요?
어,
저는 사랑하는 형제님, 형제님들과 소중한 시간 갖고 한 해를 돌아보고 있답니다.
어. <laughs> 말은 잘해.
구독자 여러분들도 2025년도 아니 2024년도 뒤, 뒤돌아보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고 힘들었던 기억도 다 있고 하고 2025년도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. 행복은
음.
그 행복 바이러스는 참 급속도로
아, 좀 짧게.
우리 구독자님 어 다름이 아니고 이제 뭐 2024년도 이제 마무리되는 입장에서 마무리되는 입장이고 내년 또 25년 또도
아까 면상 나올 때가 좋었대 형님? 면상이 안 나온다.
25년도도 기분 좋고 가족의 가정의 평화가 이끌길 기도하면서 이렇게.
아멘.
아우 갑자기
이게 원래 반대쪽 얼굴 나올 때가 좋은 게 원래.
아니, 카메라가 안 찍히니까 이상해.
이 아까 나올 때 좋더라고 이. 잘 나오니까 이.
자 없어.
형, 형 두, 둘이 얼굴 나오면 형님?
나와? 아 나와서 그럼 응, 우리 작정님 I love you 합니다.
좀 사, 사랑해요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이? Love you.
Love you.
2024년도 안 좋은 기억은 다 잊으시고 I'm still loving you.
I'm I'm still love you. I'm still love you.
뭐 안녕하세요 원빈입니다.
예.
예, 머리가 좀 길어서 안경도 좀 끼고 그래서 그 웬만해서 그 영화계에서 좀 나오려고 애쓰다 보니까
예, 잠시 잠시만요. 예, 스타일링 스타일링. 잠깐만 잠깐만. 아니, 저, 저.
그 우리 우리 저 코디네이터가 지금 뭐 헤어를 해주고 있는데 음 이거 이게 이거 이건 가발 아닙니다.
아니 너무 너무 예. 아, 저, 저.
이거 시- 실질적으로 가발 아닌데 자 24년도 이제 다 끝났어요.
예. 예, 어때?
누가 끝난 건지는 알겠지만 뭐 아무튼 다 끝났어요. 25년도 화이팅. 나만큼 잘생겨져라. 나만큼 잘생겨져라.
미치겠다 미치.
아니 저도 한 번 했어요. 저도. <clears throat> 촬영.
기사 형님.
큐.
그, 그 작두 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슬픈 일이 있었고 마음 아픈 일이 있었지만은 다 잊으시고 저에게는 2022년 2025년도 새해가 밝습니다. 모두
하나.
형 털면 안 돼요 형님. 털면 이거 카메라 각이 안 나온다니까 형님.
동건아 한마디 해.
계속 털었는데 형님.
동건아.
서준이가 얘기한 부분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전 힘 빠져서 이제 얘기 못 하겠어요.
아니 서준이 말을 좀 정리 좀 해줘.
서준이 서준이가 말한 오- 원래 다사다난했던 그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2025년도에도 어, 가정의 평화와 평화가 깃들기를 얘기하면서 아 우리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는 아 우리 제주할리 더더욱 어 발전과 희망과 발전이 있기를 깃들면서 했던 얘기인 것 같습니다.
맞네. 형님 이거 작, 작두 티- 채널도 홍보해야 돼. 작두 거 아닙니까 이거.
아 참고로 그 아까 뭐, 그
예, 작두 거도. 작두 채널도 홍보해야 돼 형님. 조태구알 뭐 그런 거.
조, 조떼꾸알 조떼꾸알 아시죠 구독자님들 작 트럭커 작 Trucker Jakdu 이거는 어 트럭커 작두 이거는
작 작두 거도 홍보해야 돼 형님. 작두 거. 예.
무조건 조태구알. Of course.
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.
아 저기 오늘 F5가 나와야 되는데 F3밖에 없어요. 서준이, 동건이, 원빈, 비니.
이, 이,
자,
너무 나 가까이서 찍었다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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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겁니까 이거 저희?
저기 새해 인사할게요.
저 예. 자 우리
25년 파이팅 I love you.
25 L O V
I love you. 봐봐.
봉사야 너 무사 술 먹어?
형님 좀 가까이 가까이 close up 해주세요.
미쳐버리겠다 진짜.
우리 F F3예요.
F3예요.
네, F3예요.
너 누구?
우리는 저는 건이에요.
나는 서준이에요.
저는 빈이에요.
우리 우리는 모두 함께하여 F
미쳐버리겠다 미. 에, F 3
Three.
미쳐버리겠다.
저는 건이에요.
나는 서준이에요.
저는 빈이에요.
우리 우리는 모두 함께하여 F.
미쳐버리겠다 미. 에, F 3.